이렇게.
<laughs> 와이퍼야?
<laughs> 이게 1단계로 이렇게 손을 먼저 이렇게 잡고 이렇게 위로했는데 그런데도 뿌잉뿌잉하고 있다.
1단계 잡고 대사하다가 저도 보시면 그러다 또 시선도 못 맞추고 이렇게 있다.
이렇게
그럼 마지막에 보고
재수가 거기 고생이 방석판 하나만 갖다 줘.
안아주는 것도 할까요? 안아줄 수 있는데 그러면 좀 동선이 길어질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죄송해요. 콩을 좀 닦을 거예요. 잘했죠. 글쎄, 아니 담이라고 부를 줄이야. 심쿵. 심장이 뚝 떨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.
첫사랑인 담이었다. 김상국 마마님께 얘기를 듣고 달려온 거죠. 근데 그러면은 이제 주체할 수가 없는 거죠. 아무런 것도 이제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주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.
제 돈 걸릴 게 없지. 하나로 다 합쳐졌으니까.
그렇죠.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도 제일 기다렸던 씬이에요.
맞아요.
정말 너무 기다렸어요. 제가
담인 걸 언제 알아요? 이 질문만 한 100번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담이라고 부르고 싶다고 몇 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.
<laughs>
안녕.
어떻게 끝내야.
<laughs> 안녕.
제가 어렵게 저희 외할아버지를 가둬놨는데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싹 다 죽이고 탈옥하셨어요.
네.
큰일입니다 지금.
그래서 어떻게 해요?
프리즌 브레이크.
제가 잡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
쇼생.
나 그 얘기 듣자마자
석호필.
나 고규필.
되게 좋아한다.
얘 이상한 걸 좋아해.
그러니까 은빈 누나가 좀.
가만 보면은.
예. 저희 왕님이 이러십니다.
예. 예. 웃음 코드가 약간 좀 이상합니다. 예. 달라요. 이거 왜 그래? 얘 좀 이상합니다. <laughs> 얘 이상하네.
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?
그러니까 너무 피곤해서 지금 몇 시죠?
9시요.
지금요?
네.
9시밖에 안 됐어.
9시밖에 안 됐어. 야, 한두 시라고 해야지. 멍청아.
신났네.
이런 말 잘해야 돼.
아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게 피치 나는데 갑자기.
네. 용서하지 말거라. 미안해.
아, 끝났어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했어, 고생했어.
고생하셨습니다, 장인어른.
부인!
고생하셨습니다.
이게 무슨 옷 입은 거예요, 이게?
<laughs> 잠시 현대에서 넘어왔습니다.
부인. 아, 이게 무슨 일이요, 이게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액션씬도 너무 많고.
그러니까 이게 가슴이 마음이 이상하네. 마음이 이상해요. 참.
전 섭섭하지.
안녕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뭘 드신 겁니까? 걔 아무도 없느냐? 전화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난다.
이 소리 아니냐?
걔 아무도 없느냐? 전화를 맺어야 한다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지금 휘의 상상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.
보니까
네, 저의 인셉션이랄까.
너무 너무 가슴이 아픈 장면이지만
<laughs>
잠시만요.
네,
너무 아름다우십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너무 아름다우십니다.
도련님, 오늘 이렇게 전통 간소하지만 혼례상 차려놓고 이렇게 또 사랑하는 낭군님과 함께 저의 상상 속에서 연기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마음이 찌르르 하면서 행복하기도 하고.
맞아요. 듣고 있는 저도 약간 울음을 참고 있는. 응? 저는 아무것도 모르야 되거든요.
맞아요. 왜냐하면 제 상상 속에 지훈이의 그냥 정말 기뻐 보이는 모습, 그냥 나를 바라보는 예쁜 눈빛.
상상 속에서. 그쵸. 벅찬다.
만약에 오빠 세손 휘가 죽지 않았다면,
정말 태초부터 잘못된 게 없었더라면, 태어났을 때부터.
그쵸, 연선으로서 살아갈 수 있었더라면 이 나의 가장 행복하게 상상할 수 있는 최대치인 것 같아.
누나가 제일 바라는 그 상상인 거지.
그치. 부마로서 또 완벽한 낭군님과.
싸움 잘하죠. 요리 잘하죠.
만약에 이대로 그냥 살았다면 지훈이는 싸움을 못하지 않았을까?
살림 잘하죠. 아, 그치, 그치. 나는 무예를 배울 이유가 없었겠지. 보면은 지훈이도 참 모든 게 다 휘에 거죠.
맞춰져 있지.
예. 아, 하지 마.
<laughs>
<laughs>
귀여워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<laughs>
지금 사라진다.
부인 나 놀랐지 않소? 놀라게 했으니까.
오랜만에 활을 들었더니 실력이 영 안 나오네요. 여기서 <laughs> 먹여 살리려고요?
약소를 깨고. 약소를 깨고. 줘.
나 보랬다 할 건데? 이랬다 할 거야?
아 그래? 뭐 너 상관없어. <laughs> 역사 잡을 거야?
<laughs> 아니, 너 잡을 데가 없어. 이렇게 하고 <laughs>
응. <laughs> 역사. 나 아주.
카트.
들 수가 없네 이것 때문에. 어디 가십니까? 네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살짝 돌렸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고생했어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그렇죠.
정말? 어디 어디 봐봐. 눈물 보자. 어디 보자.
고맙습니다.
자, 끝났습니다.
사랑하면 이별이라 하네.
고생했어.